오늘의 게스트 유복실과 그의 친구 예슬입니다. 천천히. 어, 근데 레영아 이건 좀 빡세지 않을까? 지금 이 각도 <laughs> 괜찮겠어? 어휴, 그냥 하체가 그냥 거의 뭐 직맨이요. 아, 나 힘들다. 아, 나 힘들다. 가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백숙 백숙 먹으러 가자.
아이고. 와, 지렸다. 우리를 위해 큰 방 주셨다. 아, 벗, 벗어라 편하게.
오빠 거기 앉으실 거죠?
우와.
아, 오빠 핸드폰 맞죠? 응.
와.
우와.
우와.
아니,
저는 핸드폰.
어, 패딩이 존나 비싸 보이는데?
아, 그쵸, 오빠?
뭐요?
아니, 오빠, 제가 말했잖아요.
아니 아니 이거 먹읍시다.
예.
덜어서 먹을까요?
오케이.
우와.
집게가 하나밖에 없다.
원래
우와.
그림상 너가 해야겠다.
와, 좋다. 아니, 일어나서 해. 어디 언니, 오빠들 두는데.
알겠습니다.
아.
와우.
와우.
아, 나한테 못된 것만 배웠네.
어 이거 공기 세다 시사쇼. 저 이렇게 드려도 괜찮겠죠?
아, 편하게, 편하게.
바로 개, 개- 바로 태워드릴게요.
아니, 근데 레영이 야무지네.
음.
진짜 깍쟁이처럼 생겼는데 진짜 야무지다.
응, 맞아.
아,
응.
음,
이게 뭐냐면 생긴 건 재수없게 생겼다.
음.
원래 예쁘면 재수 없는 거예요.
야.
그리고 가슴도 크잖아, 재수없게.
레아는. 그러니까 재수 없어. 너는 안 가진 게 뭐야? 일단
그리고 제가 그때 봤는데 자연이에요. 넌 정말 자연인이야.
봤어?
그 무브먼트를 내가 봤어.
아, 레영이가 근데 진짜 음식 소분하는 거는 진짜 레전드다 너.
난 괜찮아.
너도 좀 하고 하지 왜 웃기만 할 거야?
아니 저, 저 원래 이런 거 제가 다 아는데 저
안 먹어요?
그럼 네가 좀
안
아니 제
해.
먹어요?
그림이 좋아 보여가지고
아.
그림 레영이야? 그림이 좋아 보여서?
그래요.
그림이 너무 좋아 보여. 근데 카드가 왜 손에 있지?
네. 어, 계속.
어, 어!
아, 아, 이년 노잼 프레임 벗어나려고 돈으로 찍어 누르려고 했어.
아 마지막에 아니 카드가 왜 손에 있지?
아, 아 레영. 예슬이는 그 보라 BJ야, 겜비야, 뭐야?
저 잡비요.
꼭 이렇게 이도저도 능력 없는 애들이 잡비라고 하더라.
음, 술비, 술비.
아, 이제 능력이 더 많이.
아, 술만 처먹는.
술만 마셔요, 방송에서. 네.
그럼 복진이는 베비고, 레영이 베비고, 예슬이.
저, 저도 뱀인데요.
너도 베비야? 그러니까 이게 난 좀 싫어.
음.
베비를 너무 많이 주니까.
왜요? 제가 왜요?
아, 또 울게 오늘?
아니요?
얘는 막 그렇게 하면 안 울어요. 그냥 울리려고 안 하는 척 하면서 갈고야지 울어요.
아, 그래?
괜찮아, 많이 힘들었지? 이러면 막 울어요.
아, 공감해주면
음.
진짜 안 울어 이래.
족밥이들 많이 힘들었지?
그렇게 족밥이에요?
아, 장난이야, 괜찮아. 예슬이는 오늘 뭐해?
저요? 저 집에 가서 또 방송해야죠.
아니, 너 그럼 혼술을 맛방 할 때 너 불러도 돼? 그냥?
네?
근데 노잼이라 안 돼요.
아니, 잠깐만. 잠- 아니, 싫으면 싫다고 해.
근데 아 좋은 아니 좋은데
못 들은 척해.
네.
노잼이라서 오빠 힘들까봐.
비, 비빔국수 하나 주세요.
네. 비빔국수 하나.
예슬아, 내 사전에 노잼 게스트는 없어.
오빠, 봉준 오빠도 포기했어요.
그럼 포기할게. 아, 야, 봉준이가 포기했어? 아, 그럼 그럼 난난손 못 대. 어, 일요일에 그거 할 거야. 종깨 대회 할 거야.
음, 들었어요.
사- 상금 걸고 딱 두세 시간 대회 한다고.
재밌겠다.
저도 게임 가능성 있을까요?
너는 저 술자리에서 왕게임이나 해.
아, 왜?
그래, 산 넘어 산 이런 거 하고.
넌 산 한 28번 돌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번 연도는 딱 멤버 정해서 그 사람한테 올인할 거야. 내 돈 다 쓸 거고, 내 콘텐츠 다 쓸 거고, 내 인프라 동원해가지고 대상도 받으면 좋고, 화비도 받으면 좋고,
음, 우와! 뭐라고요? 뭐라고요?
파비도 받으면 좋고.
난 방금 트라우마인 줄 알았어.
그러면서
들으면서 재밌구만.
아, 그래?
아 예술이가 점점 재밌어지는데 내가.
아, 맞아.
응, 편해.
왜 노잼이지, 맞지?
그리고 내용도 진짜 편해.
맞아. 어,
그러니까.
음.
그럼 복진이랑 나랑 둘이 담배 피러 나가볼까? 단둘이 편할 수 있나 볼까?
저 담배 가르쳐 주세요.
너무 재밌겠다.
담배 배우고 싶어요. 내가 혼자 오디오 채울 수 있지?
진짜 오디오만 채울 것 같아. 오늘 정말 등산 좋다야.
아, 개웃겨.
아, 배불러.
또 이렇게 웃음을 주니까 웃음값 주실 분?
그러면 너는 평생 돈 못 번다. 평생 무급 아니야 그럼. 무슨 값? 꼴값 떨고 있네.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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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너희 몰라?
어.
훈이 오빠 성병 있으셔.
그게 뭐야?
몰라? 성대모사병.
아,
최근에 밀었던 게 아 UAD도 했었지. 혜지 씨 안녕하세요. 뭐라는 거야? 아 안녕하다고요?
근데 혜디 언니랑 똑같아. 씨말이 너무 웃겨, 씨말.
유일하게 성대모사 가는 거예요. 우리 등산할 때 우리 옆에 앉았던 아저씨 성대모사. 대구에서 왔어? 대구에서? 나한테 검도 왔어?
맞아, 맞아.
아 여러분들 아, 어, 보, 이거 많이 흔들어. 아 보성이 아, 아 컨텐츠 있으니까 아, 감스트 오프닝 때 기분 좋을 때 야, 야! 아이, 야! 이렇게 딱 이렇게 턱살 두 개 잡히면 이제 레전드 그냥 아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오빠 막 여자 꼬실 때도 이런 거 해요?
성대모사?
응.
그런 거 해주지. 여자가 먼저 어 오빠 그거 봤어? 뭐 뭐야? 재벌집 막내 아들? 그러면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하지 그.
우와! 우와, 야.
근데, 근데 그래서 여자친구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봐. 광대 같잖아.
복실아 낮에만 웃기면 여자친구가 안 되지만 밤에도 웃겨주면
아, 근데 오빠는 밤에도 그럴 것 같아요.
참나 지금 잭스 코미디 몰라? 잭스 뮤지컬 이런 거 안 해? 자 옷 전부 다 벗을게요. 내 아래에서 올라오는 발기된 이것.
조루는 아니지만 약간은 지루해. 그게 바로 나.
잠자리 꼰대?
어, 그러면 진짜 처음에는 어, 어, 오빠 또라이 같아 하지 마 하다가도 평범한 남자 만나면 어, 뭐지 얘는 왜 뮤지컬 안 해주지? 어 얘는 왜 개그 안 해주지?
진짜?
난 아니거든.
어.
나.
가슴이 나보다 커.
우와, 갑자기 술 땡겨.
와! 와!
근데 남자 떴다.
우와!
아니 근데 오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어.
우와!
꼭지가 보이잖아요.
꼭지 보이나 지금?
아니 여기 여기
네, 보여요.
이거 안 보이지? 이거 안 보이니?
남자남자님 별풍선 17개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근데 이런 거 안 붙여요?
많이 튀어나온 돌출형 유두는 붙여야 되는데 난 그 정도 아니야.
많이 튀어나와 보이는.
오빠 조금 외롭는 말씀이지만 좀
아니 그러니까
난 아니야.
내려온 것 같아요.
듣고 보니까 그러네. 아니 근데 얘 진짜 대박이 뭔지 알아?
예.
젖꼭지 만질 때 손톱으로 끝으로 뭔지 알지 여러분들 손톱 끝으로 내 젖꼭지 살짝 이렇게 싹 뭔지 알지?
와.
담았어?
내 손톱이 이만큼 튀어나온지 몰랐어.
고급 스킬을 발동해 보노. 이 저
아! 아까 네가 말한 입냄새 난다. 아니 갑자기 화 왔어.
아, 아, 나 너무 재밌다, 진짜로.
죄송합니다. 저랑 방송하시는 BJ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예슬이 재밌네.
이걸
노잼이다,
아.
살리네.
아.
꿀잼이다.
아 근데 순간 진짜 말
아니 이거 내가 한 얘기 아니야.
아, 너무 웃기다.
아 러브샷 해보고 싶나 보다 레영이. 아 레영이 해보자 아니 해보고 싶나
해보자. 또 겪어봐.
아, 전 차라리 술을 한 잔 마실게요.
봐.
아니 그러니까 가.
앞머리 갈라줬노.
아, 진짜 또 나올 것 같아요.
개 좋아하는데요?
아 눈물 나 진짜 너무 웃겨 나는.